초보자용 영상을 좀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고민하다가 초보자용 팁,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한 팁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이르카로 바로 갔었던 거 이동하기, 그게 이제 이걸로 가시면 됩니다. 평판 상점 이동 누르시면은 얘 누르면 이르카로 가집니다. 근데 위치는 예전과 좀 달라요. 맵 여기 아래쪽에 필드에서 몹을 잡다가 마을이나 캠프를 가야 된다, 창고를 써야 돼서 그럴 때 이거 시스템 메뉴 있죠. 보통 이게 아래에 있을 거예요. 시스템 메뉴가. 시스템 메뉴 버튼 누르고 비상 탈출, 이거를 비탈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누르면은 이게 떠요. 어디로 이동되는지 근처에 가장 가까운 캠프나 마을 이름이 뜹니다. 여기에 누르고 예, 이거 십 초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쿨은 삼십 분입니다. 인벤 늘리기, 창고지기, 창고지기한테 가면은 인벤토리 확장이 있어요. 요거를 돈 주고 최대한 늘릴 수 있어요. 아, 돈 주고 할 수 있는 최대한. 그리고 또 한 가지 P 누른 다음에 숙련도 가시면은 광석, 식물, 전기 채집 세 가지가 있는데 테라에는 요거 최소 삼백 이상씩 삼백, 삼백, 삼백 넘으면은 한 줄이 또 늘어요. 여기 대민 지원 쾌랑이 있는데 거래소에 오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인벤토리 관리인 크레용, 얘한테 말 걸면 대민 지원 쾌 받을 수 있어요. 이거를 따라서 쭉 가시면 돼요. 이거를 근데 돈이 조금 들 거예요. 막 쪼렙 때 얻어야 되는 나오는 채집 재료들을 갖다 줘야 되거든요. 돈 들기 싫으면은 쪼렙 구간 가서 다 채집하면 되고 그냥 거래 중개에서 사셔서 하는 걸 추천합니다. 모집글 갱신 이게 올려놨어요. 시간 지나면 점점점 내가 뒤로 밀립니다. 그때 이거를 편하게 다시 갱신하는 방법은 모집글 변경을 한번 눌러요. 그럼 이렇게 떠있죠. 이때 삭제 확인 하면은 다시 맨 위로 올라갑니다. 귀찮게 다시 쓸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인던에서 모집글 올리기. 인던에서 Y 누르고 이걸 누르면은 이게 안 떠요. 이렇게 이게 안 뜹니다. 변경도 안 뜨고 안 뜨기 때문에 슬래시 파티 모집 우리 속사정 요게 딱 쓰시면은 확인해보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쵸? 슬래시 파티 모집 띄고 모집 글 내용 쓰시면 돼요. 이게 보통 이제 매칭 잘 안 잡힌 인던 갔을 때 누군가 파타하잖아요. 그럼 모집을 다시 해야 되는데 이때 이 명령어로 인던 안에서 매칭 걸어달라고 도움 요청하세요. 그러면 조금 더 빠르게 되겠죠? 명품관에서 던전 이동 주문서를 사서 갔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가고 싶은 곳을 추천 끄고 던전 누르고 가고 싶은 인던 누르신 다음에 던전 입구로 이동 누르시면은 바로 가집니다. 파티 추방 기능이 있는데 매칭을 내가 잘못 신청해서 들어갔거나 갑자기 급하게 생겼다 그럴 때 다른 사람에게 추방 나 해달라고 부탁하는 것보다는 나 스스로 파티 추방한 다음에 동의 좀 해달라고 하는 게 더 빠릅니다. 슬래시 파티 추방하고 내 닉네임 고리의 속사정, 이거를 자추라고 해요. 자추, 자추하세요라고도 가끔 말 나오니까 알아두세요. 인던템 나오는 거 확인 방법. Y 누른 후 서버 간 인던 파티 매칭 빨간색 버튼 누르면 이렇게 뜨죠. 자세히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악세, 어떤 악세 나오는지, 상급 악세인지 하급 악세인지, 어떤 토템이 나오는지, 어떤 재료들이 나오는지. 근데 모든 게 다 써있지 않아요. 그래도 내가 가장 필요한 것들, 악세, 어떤 악세, 어떤 벨트 나오는지는 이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획득 가능 아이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크게 큼지막하게. 그 다음 템 레벨 P 누른 후 왼쪽 반지 아래에 숫자가 있어요. 내가 착용한 장비 레벨 현재 사백이십오, 인벤토리 아이템 포함한 템 레벨 사백이십육이에요. 이 숫자가 왜 중요하냐면 인던 매칭에서 여기도 숫자가 있는데 이 숫자가 템 레벨이에요. 매칭 가능한 템 레벨. 이 템 레벨이 이상 되어야지만 매칭을 신청할 수 있고, 그리고 인던 지령퀘를 완료할 수 있어요. 조건이 이 템 레벨을 넘어야지만 가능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Ui 숨기기. Ui 숨기기. 지금 스크린샷 같은 거 찍을 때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이런 것들, 레이더, 뭐 스킬 이런 거 다 필요 없으니까 이런 거 끄는 거예요. 이렇게 Alt, Alt Z 아니야? 아, 컨트롤 Z구나. 이렇게 꺼, 꺼지죠? 한 번 더 누르면은 확대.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 룩을 볼 수가 있어요. 좀 자세하게. 다시 누르면 이렇게 돌아옵니다. 스크린샷 버튼을 알죠? 키보드에 P R T S C 써있는 거 누르면 되는데, 저장되는 위치는 문서, 아, 사진 <laughs> 사진이네. 스크린샷, 테라 스크린샷 여기에 가면 있습니다. 알겠죠? 마우스로 엔피씨에게 말 걸기. 가끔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엔피씨 옆에 구슬 테러라고 하는데, 구슬 많이 깔려있거나 대포가 깔려있으면은 F 눌렀을 때 구슬이랑 대포가 선택이 돼요. 그때는 근처에 간 다음에 마우스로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다음에 가끔 지금처럼 궁수할 때 가끔 제가 쓰는데, 키보드 시프트랑 키보드에 화살표 있죠? 이거 누르시면 이 표적이 움직여요. 시프트 이렇게 위로 아래로 왼쪽 오른쪽 한 번 말고 여러 번도 됩니다. 이렇게 스크린샷 같은 거 할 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크린샷 이렇게 이동해서 다른 느낌으로. 그 다음에 특정 캐릭 버프 디버프 확인하는 방법. 슬래시 선택, 옆에 사람 있는 거 하면 할게요.
맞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고 아래쪽에 버프랑 디버프가 뜨거든요. 이렇게 띄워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결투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띄워두고 보면서 할 수 있겠죠. 피통, 피도 볼 겸 버프 디버프도 확인할 겸. 그리고 브이아이피라는 게 있어요. 브이아이피 한 달에 만 사천팔백 원짜리인데 그거를 하시면은 이게 이렇게 슬롯이 생겨요. 슬롯. 여기서 장소 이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있는 위치를 저장시키는 거예요. 추가. 이거 내가 쓸 수 있고요. 원하는 대로 쓰시고 이동 누르시면은 이렇게 모션 한 다음에 날아가져요. tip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도 사람들끼리 공유할 수 있으니까. 빠이빠이.